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밀크를 보러 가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밀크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70.19K, 최저가 69.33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9.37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밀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밀크는 블록체인 상에서 다양한 기업의 마일리지 제도를 연결하는 로열티 프로젝트입니다. 유저들은 밀크 앱을 통해 제휴 기업의 마일리지를 상호 교환하고 쿠폰, 상품권 등을 사고 팔 수 있으며 이때 밀크 토큰을 사용합니다. 밀크는 마일리지를 매개로 여러 분야의 서비스들이 한데 모이는 플랫폼으로서 실생활에 유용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앱을 통해 제휴된 사업체의 마일리지를 상호 교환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쿠폰이나 상품권 등도 사고 팔 수 있는데 이때 토큰으로 밀크가 이용이 되고 숙박부터 서비스 이용에 이르기까지 여러 분야의 재화와 용역을 모이게 만들고 특가로 접할 수 있게 해주는 플랫폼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밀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단기적으로 우하향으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점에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밀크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입니다. 밀크는 11개 거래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1위가 업비트 82.3%, 2위가 빗썸 13.6% 순입니다. 이 두 거래소를 제외하고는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아니면 빗썸에 의해서, 즉 국내 거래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는 그런 코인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밀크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0년도 상장이 돼서 상장 빔도 한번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을 찍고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다시 한번 급등 후에 조정 구간을 가졌고요. 2023년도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초반의 상승 기류를 타다가 이 755원 라인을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두꺼운 매물벽 안에 갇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올 초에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을 가졌고 며칠 전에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 즉 553원 라인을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다가 지지해주지 못하고 다시 빠져주는 움직임이 나오는데요. 이 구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정확히 아실 수가 있는 게 이렇게 큰 폭의 하락 후에 그리고 이 저점 구간을 어찌됐든 지켜줬습니다. 이 구간 지켜주는 움직임 나왔고 바로 반등 나오면서 이 구름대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구름대 돌파 후에 이 553원 라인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구름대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 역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나 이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은 1차적으로 이 구름대 하단 부위 지켜주는 움직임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지켜주면서 이렇게 반등 타점 노리는 모습들이 나와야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 553원 라인 돌파가 나올 거고 그 다음 고점까지도 충분히 뚫어주는 움직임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이 구름대 하단 부위 이탈되는 순간 이런 식의 하락폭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겁니다. 그러면 우하향 추세선은 그대로 살아가 나는 거고요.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뭐 급등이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반등 타점 잡기가 상당히 어려워질 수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신규 매수 충분히 가능한 자리긴 합니다. 하지만 이 구름대 하단 부위 이탈되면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우선은 현금 확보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 다진 후에 반등 타점 나올 때 다시 한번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지 후에 반등 타점 바로 나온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편하게 전 고점 라인들, 이런 고점 라인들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밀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밀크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밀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